안녕하세요.
이거 여기다 쓰면 되나? 이거 바로 틀면 돼요?
바로 들.
아, 이거 다 같이 보는 거예요, 원래? 이게 뭐야?
몰라요.
어.
아, 이거 사연 시청자 맞는지 확인해야 돼가지고.
아, 네, 저예요.
어.
틀어볼게요.
<laughs> 어, 뭐야.
들어볼게요.
미나야, 안녕. 언니는 언제나 너의 꿈을 응원해. 지금처럼만 예쁘고 건강하고 밝고 씩씩하게 너의 길을 갔으면 좋겠어. 다 잘 될 거야. 알았지? 화이팅! 사랑해.
<laughs>
오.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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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좋은 옷 입으셨네요.
네, 아, 어떡해.
<laughs>
아.
화이팅. 눈물 나는데?
어, 꽃 꽃이 좋다.
그러니까.
내년에 무조건 시즌권.
어디 뭐, 어떻게 우리 앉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아, 앉, 여기 앉아도 될까요?
여기
음.
어, 내 키가 크니까 앉는 게.
앉으세요. 네, 앉으세요. 너무 크시네요.
네, 네, 앉을게.
우리 준비한 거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네?
자, 형 형이 드리죠.
음.
자.
이거 뭐냐 이거?
<laughs> 뭐냐 이거?
제, 제 유니, 제
아, 뭔지 모르고 가지고 오신.
일.
유니폼이랑 달력이랑
그리고
우와.
그리고 이거 신제품이에요.
우리 우리 신제품이래요 이거.
우와. 뭐야, 초콜릿?
투유.
초콜릿.
옛날에 투유 초콜릿 알죠?
저기 있었잖아, 옛날에.
근데 지금 요번에 다시 나왔대요.
다 리뉴얼 됐나?
예, 리뉴얼돼서 나왔대요.
발렌타인데이라고 준, 준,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준비해봤어요 제가.
지금 맛있어.
<laughs>
거짓말 하지 마세요.
제가 제가 오기 전에 오기 전에 한번 먹어봤어.
이거 여기다? 아민 씨 맞죠?
남편분한테 큰일 나요.
아민.
민, 민나.
여기다 해도 돼요?
이게
미나예요? 근데 왜 태국 거기는?
그거는 저 활동할 때 많이.
아, 이월 십일.
아, 발렌타인거.
발렌타인 이제 이월 십사일 십사일 날은 저희가
근데 주말에만 오시는 것 같던데?
아, 아니, 아니요.
그죠?
평일에도 갈 거예요.
근데 이게 십사일은 경기가 없어가지고
갈 건데. 아, 십사일은
십이일
십이일 날
없어요?
게임이에요. 십이일.
십이일 날 홈인데 어? 어떻게 하세요?
아메리카노랑 마끼아또인데
아, 아무거나 좋아요.
저 아메리카노 어떻게 가세요?
맨날 경기 전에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메리칸 스타일이니까.
저는 아무거나 먹을게요.
어, 그냥 보이는 거 드세요.
어, 마, 여러 가지 있어요. 드셔도 돼요. 이거 마키아토, 이거 아메리카노.
먹고 싶은 걸로.
네.
미안해요.
샀어요? 여기서?
저만 줄 수 없으니까
<laughs> 막 형 주려고 샀다잖아.
고맙습니다.
저는 어, 이거 피로회복제인데 여기
이건 뭐예요? 어머.
고맙습니다.
동생이 제약회사
원래 내일 모레 드리려고 했는데.
아, 이거를 몰랐죠?
아, 제약회사 다녔어?
이거 오늘 오는지.
아, 너무
알고
저요? 아,
감사해요.
있었어요?
와서 들었어요.
아, 와서 들었어요?
네.
아, 진짜 너무 너무 잘 먹을게요, 진짜. 아,
풀어봐도 돼요?
다치지 마시고. 네.
형은 풀어봐요.
아, 지금 뜯어보는 거예요?
같은 건데?
그냥 같은 거니까 형만 같은 거니까 형이 뜯어봐요. 나는 안 뜯어볼게.
그냥 막 선물은 막 뜯는 맛이죠. 찢어버리세요.
어떻게 보면 저도 여기 손님 손님이에요 지금 여기. 저도 원래 원래 원래는 종일이 형이 오는 건데.
받으시면 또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궁금한 거 없어요?
네?
자, 임종일 선수한테 궁금한 거.
궁금한 거 없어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
언제부터 잘생기셨어요?
아이.
제가 알기로, 아 근데 종일이 형이 지금 이 중고등학교 때 외모가 지금 똑같아요.
아, 진짜요? 그럼 중고등학교 때
예, 제가
좀 너무 너무 그거 아니야?
노안?
지금도 노안이죠 근데.
아유 아유 아 근데 종일이 형이 딱 이게 딱 얼굴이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 완전 똑같아.
그래?
아, 진짜. 저 엄청 이렇게
<laughs>
아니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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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팀에서 거의 체력으로는 거의 탑 쓰리 안에 들고.
오뚜기 같은 바로 일어나고 막. 생각이 안 나.
일단 딱 있잖아요. 뭐 뭐 좋아하냐, 여자친구 있냐, 여자친구 있냐 물어봤어?
그거 물어봤어.
뭐 좋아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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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좋아하는지.
뭐 좋아하냐?
뭐 좋아하세요?
그냥 뭐 좋아하냐 물어봤어.
아니, 먹을 거 그때 물어보면서.
어, 먹을 거 아무거나 다, 빵 종류 다 좋아한다고.
아, 빵 좋아.
어, 빵, 오케이. 둘, 셋. 그럼 금요일날 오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네, 그럼요.
네, 금요일날 봐요. 그러면.
네.
금요일 날 봬요 저희.
네.
들어갈게요.
금요일에 또 봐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 아, 너무 떨려가지고 말도 잘 못하고 그랬는데 언니한테 일단 너무 고맙고 <laughs> 뭐지? 가, 승현 선수님 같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끝까지 부상 없이 경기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양 오리온스 화이팅!
저희가 이렇게 찾아가는 이렇게 이벤트 이런 건 처음이라서 막상 가보니까 되게 재밌었고, 그리고 팬분들이 저희를 원해서 만났던 시간이었기 때문에 더 즐겁게 얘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이런 기회 있으면 꼭 참여하고 싶네요. 감사합니다.